Hello everyone! 아꿈선의 미스터 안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초등학교와 그 초등학교에 다니는 초등학생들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선생님이 해줄게요. 먼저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지금 선생님이 해주는 이야기가 모든 미국의 초등학교와 초등학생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이건 선생님의 개인적인 경험담입니다. 선생님은 운이 좋게 미국의 초등학교에 가서 초등학생들에게 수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어요. 약 2개월 동안 미국에 있는 초등학교에서 초등학생들에게 수업을 했는데요. 미국의 초등학생들과 이런 랜턴을 만들기도 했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글을 알려주기도 했어요. 학생들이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쓰는 것을 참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학생들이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쓰는 것을 굉장히 신기해하고 좋아했어요. 어떤 학생들은 자기 가족들의 이름을 전부 다 한글로 써달라고 선생님이 부탁하기도 했답니다. 자, 그럼 이때 경험으로 선생님이 알게 된 미국의 초등학교와 초등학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게요. 먼저 건물이에요. 이 사진은 학교 건물인데요. 뭔가 다른 점이 보이나요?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다음 사진을 봅시다. 이번에는 교실이에요. 뭔가 다른 점이 보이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번엔 어때요? 뭔가 다르죠? 선생님이 본 가장 큰 차이점은 미국의 초등학교에는 창문이 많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심지어 어떤 교실에는 창문이 단 한 개도 없었어요. 우리나라의 초등학교에는 창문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것에 반해 미국의 초등학교에는 창문이 많지 않았답니다. 그 이유는 학생들의 안전 때문이라고 해요. 창문이 없으니 굉장히 답답하겠다고 생각이 들죠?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미국 초등학교는 계속 에어컨이 돌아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여름에도 학교 안이 굉장히 추웠어요. 또 재밌는 점은 이렇게 교실 안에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교실 안에 있던 화장실의 사진이에요. 물론 복도에도 화장실이 있지만 어떤 교실들은 이렇게 교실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학생들이 그냥 수업하다가 화장실에 다녀오곤 했답니다. 학교 건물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학교 생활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지금 이 사진은 학생들의 시간표예요. 뭔가 이상하죠? 이 학교의 학생들은 아침 7시 30분에 학교에 와서 1교시가 아침 7시 45분에 시작을 했어요. 굉장히 일찍 학교를 오죠. 대신에 학교가 일찍 끝난답니다. 학생들이 집에 가는 시간은 2시 45분이었어요. 일찍 오는 대신 일찍 가는 것이죠. 하지만 1학년부터 6학년의 시간표가 모두 같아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모든 학생들이 아침 7시 45분까지 와서 오후 2시 45분에 집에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학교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죠. 아침 7시 45분까지 학생들은 여기 이 보이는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에 왔어요. 모든 학생들이 다 스쿨버스를 타는 건 아니었지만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생긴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로 옵니다. 그렇다 보니 아침마다 스쿨버스가 길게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또 이상한 점이 있어요. 시간표를 한번 잘 보세요. 이 시간표에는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쉬는 시간이 없었어요. 수업과 수업 사이에 약 5분 정도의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학생들이 다른 교실로 이동하거나 책을 꺼내는 그냥 그런 정도의 시간이었어요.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교실 안에 화장실이 있다 보니 학생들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그냥 수업 시간에 화장실을 다녀오면 되는 것이었답니다. 또 점심시간도 굉장히 짧아요. 점심시간이 30분인데 이 30분의 시간 동안 학생들은 오로지 밥밖에 먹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점심시간에 밥 막 일찍 먹고 나가서 놀고 그러잖아요. 미국의 초등학생들은 점심시간에는 오로지 30분 동안 밥만 먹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학생들이 중간놀이 시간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미국 초등학교에도 중간놀이 시간이 있었습니다. 중간놀이 시간이 학생들에게 유일한 쉬는 시간이다 보니까 학생들은 정말 신나게 놀았답니다. 또 재밌는 점은 모든 학생들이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중간놀이 시간에는 밖으로 나갔다는 점이에요. 간혹 몸이 아픈 학생들은 도서관에 간다든가 했지 절대 교실에 혼자 남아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거의 모든 학생들이 담임 선생님과 함께 중간놀이 시간에는 밖으로 나가서 놀았답니다. 이건 학생들이 먹는 점심 식사예요. 이렇게 사진을 보면 많은 학생들이 와, 되게 맛있는 거 먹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사진 보면 알겠지만 치킨, 피자, 햄버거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요. 문제는 1년 내내 메뉴가 똑같았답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이 치킨이 나오는 날이라면 1년 내내 월요일은 치킨만 나와요. 화요일이 피자가 나오는 날이라면 1년 내내 똑같은 피자가 나옵니다. 더 재밌었던 건 그 옆 학교도 급식 메뉴가 똑같았어요. 선생님은 한 일주일 먹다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도시락을 싸왔답니다. 정말 먹기 힘들었어요. 우리나라 급식이 최고예요. 또 학생들은 급식을 돈을 주고 사 먹습니다. 학생들은 카드를 들고 다니면서 급식을 받고 그 카드로 급식비를 결제했어요. 정말 신기하죠? 선생님이 앞에서는 우리나라 학교와 다른 점들을 많이 이야기했지만 이번에는 비슷한 점이에요.
미국의 초등학생들도 게임을 정말 좋아했답니다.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기 전 한 10분, 15분 정도 시간이 있을 때 학생들은 너나 할 거 없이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그 시간을 기다리곤 했답니다. 또 우리나라 학생들하고 비슷한 점은 이렇게 멀쩡하게 책상과 의자를 두고 바닥에 앉아서 공부를 한다는 점이었어요. 왜 저런 좋은 책상과 의자를 두고 더러운 바닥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지 선생님은 도저히 모르겠어요. 더 이야기하고 싶지만 여기서 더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 여기서 마칠게요. 간단하게 살펴본 미국 초등학교와 초등학생들의 생활. 우리와 다른 점도 있지만 비슷한 점도 있었죠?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나중에 미국에 가서 여러 재밌는 경험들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다른 영상들도 보면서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아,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면 선생님이 아는 한에서 답변해 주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See you later!